사도 바울의 에페소서의 말씀입니다. 형제 여러분, 여러분은 이제 더 이상 외국인도 아니고 이방인도 아닙니다. 성도들과 함께 한 시민이며 하느님의 한 가족입니다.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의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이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바로 모퉁이 돌이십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전체가 잘 결합된 이 건물이 주님 안에서 거룩한 성전으로 자라납니다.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하느님의 것으로 함께 지어지고 있습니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
하느님 감사합니다.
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네.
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네.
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말하고 창공은 그분의 솜씨를 알리네. 낮은 낮에게 말을 건네고 밤은 밤에게 앎을 전하네.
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네.
말도 없고 이야기도 없으며 목소리조차 들리지 않지만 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고 그 말은 땅끝까지 번져나가네.
그 소리 온 누리에 퍼져나가네.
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삼위 하나이자 주 하느님, 주님이신 하느님을 찬양하나이다. 영광에 빛나는 사도들의 모임이 주님을 드리나이다.
할렐루야, 할렐루야, 할렐루야.